안녕하세요. 어, 청주의 관절 전문병원인 마디사랑병원의 변재용 원장입니다. 오늘은 전방십자인대 재건술을 할 때 사용하는 이식물 중에 타가건이 있거든요. 어, 타가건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
원장님, 전방십자인대 재건술 시 타가건이 있다고 하셨는데 장점과 단점을 자세히 설명해 주시겠어요?
타가건이라고 해서 모든 것이 다 단점이 있는 것은 아니고요. 타가건인 경우에도 장점은 있습니다. 첫째, 어떤 것이 있냐면은 수술 시간이 좀 절약이 된다는 것입니다. 아무래도 자가건을 채취하게 되면은 채취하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어, 타가건을 쓰는 경우에는 그런 그 채취하는 시간을 좀 절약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, 어, 시간이 좀 촉박하거나 아니면 수술적인 경험이 없는 의사분들인 경우에는 이 타가건을 이용해서 수술 시간을 절약할 수 있는 장점이 있을 수가 있고요. 그거 이외에도 다가, 자가건을 이용하는 경우에는 본인의 심줄을 채취하기 때문에 추가적인 그 상처를 남기지 않는 그런 그 장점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. 하지만 타가건은 장점보다 단점이 더 많거든요. 잠깐 준비된 화면을 보겠습니다. 어, 타가건의 단점은 몇 가지 말씀드리면은 아무래도 본인 것이 아닌 죽은 사람으로부터 채취한 다른 사람의 조직이기 때문에 거부 반응이 일어날 수 있거든요. 이걸로 인해서 염증이 일어날 수가 있다는 문제가 있을 수 있고요. 두 번째로 아무래도 그, 어, 본인 게 아니기 때문에 재생이 되는데 시간이 꽤 많이 걸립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재생하는데 합병 기간이 꽤 길 수가 있고요. 또 하나는 어, 아무래도 다른 사람 것이다 보니까 그 재생되는 과정 중에 환자의 뼈하고 이게 유합이 되는데 염증이 일어나면서 터널이 이게 넓어질 수 있는, 어, 그런 그 단점이 있을 수가 있고요. 그 이외에도 추가적인 비용을 환자가 부담을 하셔야 됩니다. 보통 한 백만 원 정도 추가적인 비용이 더 들어야 되고요. 보험이 안 되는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다. 어, 아무래도 그 타가건은 안정성이 약하기 때문에 터널을 굵게 뚫고 굵은 인대를 넣어줘야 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, 잔존 인대를 제거하다 보니까 안정성이 떨어지는 그런 단점이 있을 수가 있고요. 어, 재활기간도 좀 자가건보다는 깁니다. 어, 그런 단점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. 잠깐 몇 가지 동영상을 보면서 타가건을 수술을 하고 나서 생기는 문제점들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어, 타가건을 이용해서 전방십자인대 수술을 한 분인데 조직들이 재생이 안 돼 있고 그냥 그 타가건 그 자체가 남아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혈관이 자다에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지금 너 이게 좀 덜렁거리고 약하고 너덜거리는 소견을 볼 수가 있죠. 이런, 이런 경우도 있을 수가 있고요. 이 환자 같은 경우에도 타가건을 이용해서 전방십자인대 재건술을 한 분인데 너덜거리면서 염증이 일어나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 무릎에 물이 많이 차고 쉽게 무리가 되면은 아프고 붓고 그런 그 이제 후유증이 생길 수가 있고요. 간혹 가다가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. 지금 동영상에 보시지만은 자가, 타가건을 이용해서 인대 재건술을 했지만은 인대가 염증으로 인해서 다 녹아 없어지는 <laughs> 경우도 있거든요. 이 그림은 어, 타가건을 이용해서 인대 재건술을 한 환자인데 무릎이 덜렁거려서 불안정성이 재, 재발이 돼서 들어갔는데 이식한 이식물은 다 없어져 버리고 이렇게 그 타가건을 이용한 이식물이 다 그 실패한 그런 동영상을 보고 계십니다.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타가건을 이용한 경우에는 자가건을 이용한 경우보다 장점보다 단점이 훨씬 더 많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다면은 전방십자인대 재건술을 할 때 자가건을 이용한 인대 재건술을 어, 권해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전방십자인대 재건술에 시행하는 어, 그 타가건의 그 장, 단점에 대해서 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